안녕하세요. 먹방외길입니다. 오랜만에 방문한 삼각지 H245입니다. 집 앞에 이런 술집 하나 있으면 정말 자주 방문했을 것 같은데요. 너무 아쉽습니다. 지난 방문 후기는 위 카드 참고 바랍니다. 오랜만에 방문했더니 많은 부분 바뀌었습니다. 작은 테이블이 있던 자리는 큰 테이블로 바뀌었고요. 메뉴판도 완전히 다 바뀌었네요. 그리고 옛날에는 3인까지만 입장이 가능했는데 1일 한 팀에 한해서 4인 예약도 가능한 점도 바뀐 부분이네요. 그리고 예약은 7시까지만 가능한 점도 참고하시고요. 인상 좋으신 사장님과 아주머니는 여전하십니다. 오랜만에 반가웠습니다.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 맛 좋은 안주를 맛볼 수 있어서 요즘은 인기가 정말 많아진 것 같습니다. 술집이지만 영업시간이 상당히 짧은 점은 조금 아쉽죠. 이 부분은 사장님의 철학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술 취한 사람 입장을 받고 있지 않아서 마지막 주문을 9시 50분으로 정하고 비교적 빠르게 11시 정도면 가게를 닫는 편입니다. 최상급 재료로 만든 맛 좋은 요리를 주량에 맞게 조용히 즐기다 가는 그런 곳을 추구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뉴판 밑에 있는 글귀가 인상적이죠. 혼자서 모든 요리를 다 하시기 때문에 주문이 밀리면 요리가 좀 늦게 나올 수도 있는데요. 여기는 안주 제초 금지인 곳입니다. 집 근처에 이런 가게 있으면 정말 단골 될 것 같은데요. 너무 아쉽습니다. 콜키지는 와인은 15,000원, 사케는 20,000원, 위스키는 30,000원입니다. 술은 꽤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맥주부터 IPA 맥주, 소주, 사케, 와인, 칵테일, 위스키까지 있네요. 사케도 좋지만 무난하게 경주법주 한 병 하면 딱 좋죠. 그리고 기본으로 나온 씻은 김치가 아주 맛있는 곳입니다. 김치는 씻어서 참기름에만 버무리고 깨소금을 위에 올렸는데요. 계속 손이 가는 안주입니다. 숙성 사시미 30,000원의 가성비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 두 명이서 먹기에 부족함이 없네요. 숙성한 3.5kg짜리 참돔을 푸짐하게 올려주셨고요. 안키모, 참치, 전복까지 주셨네요. 우니는 서비스로 맛만 보라고 조금 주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흰살 생선에 우니를 올려 먹는 조합을 제일 좋아해서 너무나도 고마웠던 서비스였습니다. 생선이 클수록 사시미가 더 맛있는데요. 숙성한 3.5kg 참돔 뱃살에 기름진 맛은 과연 기가 막힙니다. 마스카와로 껍질 살린 부위는 토치로 불질해서 주셨습니다. 커다란 우니 하나 올리고 와사비 올려서 먹으면 술이 콸콸 넘어가는 맛입니다. 녹진한 우니의 맛에 기름진 참돔의 궁합이 아주 좋네요. 안키모도 간이 딱 좋았고요. 따뜻한 온도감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주도로는 조금 아쉬웠는데요. 힘줄도 조금 걸리는 것 같고 기름진 맛도 살짝 부족하고 촉촉한 느낌도 조금 부족한 느낌이네요. 신선한 육회를 즉석에서 썰어서 바게트 위에 올리고 그 위에 우니를 올렸습니다. 마무리는 짭조름한 치즈를 가득 뿌려주셨는데요. 여성 손님들에게 절대적인 지지를 받을 것 같은 메뉴이네요.
재료로 승부를 보는 메뉴이기 때문에 재료의 신선도가 맛을 좌우하는 메뉴인데요. 육회나 우니는 정말 엄청나게 신선한 느낌입니다. 부드럽고 감칠맛 좋은 육회와 부드럽고 녹진한 우니의 조합은 예상외로 아주 맛있습니다. 거기에 치즈의 풍미와 맛까지 더해져서 아주 맛있네요. 술안주로 최고였습니다. 다만 베이스 바게트를 한번 구워서 바삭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한 입에 먹기에는 조금 커서 잘라서 먹었는데요. 잘라 먹기에는 조금 불편하네요. 가장 기대했던 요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오, 맛있겠다.
좋은 재료를 사용해서인지 몰라도 H245의 파스타는 정말 엄청나게 맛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난 방문에서 먹었던 봉골레 파스타에는 바지락 대신 모시조개를 사용하는 식입니다. 화이트라구 파스타에도 1+ 등급의 소고기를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진득한 소고기의 맛이 아주 좋습니다. 파스타면은 조금 넓은 페투치네 면을 사용했고요. 알덴테 정도로 잘 삶아져서 식감이 좋습니다. 짭조름한 염도가 꽤 높아서 입에 침이 고이는 맛이고요. 그릇 밑에 고여있는 올리브 오일에서 오는 단맛도 너무 맛있네요. 푸짐하게 들어있던 소고기도 잡냄새나 누린내 하나 없이 부드러운 맛이 기가 막힙니다. 정말 박박 긁어 먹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파스타가 제일 맛있었는데요. 육전을 먹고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많은 요리들이 바뀌어도 바뀌지 않는 메뉴가 몇 개 있죠. 육전도 그중 하나입니다. H245를 방문할 때마다 재료가 다 떨어져서 못 먹었었는데요. 이번에 드디어 주문하게 되었습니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H245에서 먹었던 요리 중에서 육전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제가 먹어봤던 육전 중에서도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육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소고기의 부드러움과 계란옷의 고소한 맛과 촉촉함인데요. 정말 완벽했습니다. 조금은 두툼한 느낌이라 이렇게까지 부드러울 거라 생각 못했었는데 아마 사용하는 고기가 엄청나게 품질 좋은 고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요리들에 비해 가격은 저렴하면서 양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다음에는 무조건 육전 먼저 주문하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육전 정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 명이 가서 이것저것 다양하게 먹어보고 싶지만 4명까지만 이야기되는 부분이 너무나도 아쉬운 가게입니다. 어떤 요리를 주문하더라도 평균 이상의 맛을 기대할 수 있고요. 요리에 사용하는 재료에 대한 신뢰감이 가득한 곳입니다. 두세 명 정도 소규모로 방문해서 술 한잔 기울이기에 아주 좋은 곳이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집 근처에는 왜 이런 곳이 없을까요? 너무 아쉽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